조희대의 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여당이 파상 공세로 나온 이유 중 하나를 유추할 수 있는 찌라시가 화제입니다. 밭 조희대에 대한 심상찮은 불길한 소문들이 돌고 있어 수사가 유의미한 증거들을 포착했고 밑작업으로 몇몇 주요 인사들에게 사전에 고지함 예상대로라는 한탄이 야당에서 흘러나옴 주 후반에는 구체적으로 보도될 예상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수사 아무래도 신용한 교수의 어제 이 부분 이것에 관한 비화폰 관련설이 사실로 보여집니다. 관련해 사법개혁을 위해서는 제대로 된 플랜과 국정동력인 지지율이 필수인데 중요한 분석 끝까지 봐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말하자면 사법부가 그걸 상징으로 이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어.
직위원 재판부의 독립성이 침해되기 시작하면 그건 뭐 걔가 좋든 싫든 미워도 다시 한 번이라고 한 사람이 밀리면 사법부 전체 다른 재판들의 재판관들도 비슷한 상황에 언제든지 처할 수 있다.
음.
이런 생각들을 지금 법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거 아닌가. 뭐 적어도 이제 고위 법관들은 아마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럴 것 같으면 이제 둘 중에 하나는 결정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
직위원 재판부가 아무 문제가 없다면 자기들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감찰 결과를 발표를 해서
그렇죠.
네.
뭐 이렇다 저렇다 결론을 내줘야 다른 압력이 작용하는 재판부인지 아닌지를 이제 국민들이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이게 하나가 뭔가 뭐 도미노처럼 무너지면 나머지가 다 쓰러진다라는 거는 사실 민주당 지지층이 항상 하는 얘기이긴 하기 때문에 사법부에서도 비슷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 음. 어.
그렇게 생각할 것 같으면 뭔가 명확한 결정과 결단을 내려줘야 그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판단을 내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네.
이를테면 이제 사법부 독립이라는 거는 엄밀히 말하면 직위원 재판부가 하는 결정에 대해서 대법원장이라 그래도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못하는 게 사법 독립이거든요.
음. 네.
재판부의 결정은 각 재판부가 개별적으로 한다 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윤석열을 구속 상태에서 이제 데려와서 재판을 할지 궐석으로 재판할지 그것도 대법원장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그게 사법부의 독립인 건데, 그러면 국민들이 그거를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아 저기는 완전히 독립적으로 자기 판단에 따라서 활동하는구나라는 걸 하려면 마지막으로 의문을 갖고 있는 점을 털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음.
적어도 그거에 대한 결론은 나와줘야 되는 거죠. 리얼미터 여론조사 같이 이제 전화 ARS 여론조사로 하는 경우에는 변동폭이 되게 좀 큰 편이에요.
음.
다른 조사에 비하면은 뭐 오르락내리락하는 변동 추세가 좀 크기 때문에 리얼미터 조사 같은 경우는 이제 매주 보는 것보다는 이제 전체적인 흐름이나 추세가 중요하다.
음.
지금 뭐 다른 여론조사들이랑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이 이제 50% 후반대에서 60% 초반대 정도로 이제 형성이 되는 것 같거든요.
음. 네.
그 흐름 안에 대체적인 분위기가 좀 가는 거고, 우상호 정무수석이 이제 지난주에 얘기했던 것처럼 추석 전에 60% 선에만 이제 안정적으로 안착이 되면 100일 넘은 그 첫 정부의 출범 직후치고는 상당히 좀 안정적인 편이니까.
음. 음.
네, 공감합니다. 그리고 어제 이례적으로 대법원이 조용했습니다. 제 생각에 쫄았다기보다는 뭔가 정부에 타격을 줄 짱구를 굴리는 것 같습니다. 사법개혁 요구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제1야당 후보를 선거에서 배제하려고 획책한 것이 발단이 됐습니다. 그런데 여태껏 제대로 된 입장 발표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법원의 도발적 일탈 행위를 목도한 국민들은 사법개혁 필요성을 절감했고 이런 민심이 터져나오며 결국 사법개혁 제도화로 나타났습니다. 애초 원인 제공자인 조 대법원장이 사법부 독립을 운운하는 건 국민 주권을 무시하는 행태로 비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의 신뢰가 없다면 사법부는 존재 근거를 잃는다는 사실을 법관들은 명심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소중한 의견 댓글로 많이 부탁드리며 언아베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